제가 이 제품을 소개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왜 이런 물건이 욕을 먹고 있을까? 신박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박함을 소개하는 남자 신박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전세계 33개국에 지사를 마련하고 전세계 캠핑하시는 모든 분들께서 다 아시고 좋아하시고 구매하시는 그런 캠핑 브랜드가 되겠어요. 오늘은 아이캠퍼의 아이옥스라는 물건을 제가 소개를 할 건데요. 먼저 제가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다른 제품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 독일에서 판매하고 있는 알루미늄 바디로 된 그냥 박스입니다. 그냥 상자입니다. 예, 금액은 100만원대입니다.
응?
자, 그리고 이거는 미국 브랜드인데요. 예쁘죠? 텐트 하나에 100만원이 넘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물건 아이캠퍼의 아이옥스. 멀티 캠핑 박스가 되겠어요. 아이캠퍼라는 브랜드는 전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 루프탑 텐트 아시죠? 루프탑 텐트가 기존에는 사각형으로만 되어 있어요. 거기에 사람이 2명 정도만 눕거나 아이까지 있으면 진짜 이게 낑겨 갖고 이렇게 자고 되게 막 불편했었거든요. 특허를 통해서 최초로 물건을 2014년도에 전 세계에 딱 선보이게 됩니다. 바로 루프탑 텐트를 넓게 확장을 하는 시스템으로 사다리까지 달려 있거든요. 그런 시스템이 구축이 되니까 난리가 난 거죠. 미국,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독일, 전 세계 모든 나라에서 루프탑 텐트를 가지고 여행을 다니셨던 모든 분들이 아, 이렇게도 확장이 되고 넓게 쓸 수가 있구나. 그래서 근 5년도 안 돼서 전 세계에서 가장 사랑받는 루프탑 텐트의 선두주자 아이캠퍼가 되겠습니다. 저는 아이캠퍼하고 일면식이 없어요. 해외에 있는 다양한 제품들과 아이템들을 서치를 하고 아이디어를 수집하던 차에 해외 유튜버들이 그렇게 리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이캠퍼라는 브랜드가 뭔가 라고 봤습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아이캠퍼라는 브랜드는요, 국산입니다.
저도 이게 국산인 줄 몰랐어요. 하도 외국인들이 막 물건 들고 다니고 막 루프탑 치고 아이캠퍼 아이캠퍼 보이길래 아, 이게 외국에 있는 브랜드인가 보다. 그래서 한국에 있는 지사라든지 한국에 무슨 총판 같은 그런 회사가 있나 하고 봤더니 이건 뭐 총판도 아니고 대리점도 아니고 한국에 있는 토종 본사가 바로 아이캠퍼더라고요. 여러분, 코리안 리스크라고 아실 거예요. 코리안 리스크라는 거는 한국의 물건이 잘 만들어짐에도 불구하고 저가에 가져가려는 그 못된 그 디스카운트거든요. 근데 이 아이캠퍼의 전략은 그거였어요. 국내에서 유통을 하기에는 5년 전에는 좋은 재료로 좋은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서 시중에 딱 나왔을 때 가격대가 높으면 국산이 왜 이렇게 비싸? 국산이 야 이거 중국에서 만들면 쌀 텐데, 이런 얘기들을 참 많이들 주세요. 제가 예전에 국산 제품도 리뷰를 했지만 이게 국내에서 기술자분들이 하루 일당 10만원, 15만원짜리 분한테 물건 하나를 맡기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거기에 인건비가 마진도 아닌 인건비만 10만원, 15만원이 붙게 됩니다. 거기에 또 재료비는 별도죠. 쇠 같은 것도 하나 구부리려면 그게 쉬운 작업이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헬리녹스처럼 전 세계 사람들이 헬리녹스라는 캠핑 의자를 사용하고 그거에 대한 자랑스러움 때문에 우리 또한 헬리녹스가 몇십만 원짜리 좋은 제품, 좋은 퀄리티의 제품을 좋은 재료를 써서 그렇게 만들어서 나왔을 때 사실상 우리는 그거에 다 수긍하고 헬리녹스 전 세계적으로 유명하지, 자랑스러운 국산 브랜드지, 이렇게 생각하고 구매를 해주신단 말이에요. 근데 루프탑 텐트에서도 전 세계에 1위를 달려가고 있는 그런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캠핑 브랜드가 되겠어요. 이 작은 박스 하나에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 얘는 살짝 들어주고 다리를 체결해 줍니다. 다리를 체결하는데 뭐 뻑뻑하거나 그러지 않고요. 상당히 부드럽게 체결이 잘 돼요. 예. 들어 올리고
참 쉽지.
이렇게 보시기엔 어떠세요? 이렇게 확장성이 좋습니다. 이쪽은 고급 우드로 상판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알루미늄 바디를 채택을 하고 있고 버너 플레이트가 두 개가 있어요. 이거는 코베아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도 상판은 분리가 돼서 이 안에 있는 물건들을 쉽게 꺼낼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손잡이가 있죠. 바퀴가 달려 있어요. 고무 바퀴가 달려 있어서 바닥이 거친 캠핑장을 끌고 다닐 때 이게 바퀴가 쉽게 부서진다거나 그러지 않게끔 해놨고요. 이건 별매품인데 그 다음에 여기다 조명걸이도 있습니다. 제가 이 제품을 소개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왜 이런 물건이 욕을 먹고 있을까?
솔직하게 보면 예쁘잖아요. 이 박스 하나만 끌고 다니면 테이블과 버너와 수납, 조명까지 한 번에 모든 것들이 다 되겠다. 그런 메리트가 있어요. 이 상판만 브랜드 제품을 따로 구매를 한다고 하면 이 정도 사이즈면 약 8만원대, 제가 오프라인 매장 가면 그 정도 금액대는 하는 것 같아요. 거기에 이 버너 플레이트 두 개니까 제가 보니까 뭐 버너 플레이트가 뭐 11만원 정도, 브랜드 제품은 한 15만원, 16만원 정도. 근데 얘는 1구가 아니라 2구를 지원하고 있고요. 작은 사이즈도 아니에요. 그 다음에 코비아 정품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알루미늄 바디에 이 케이스, 이 통 하나 자체만 국내에서 제작을 하려고 하면 아마 20만원 정도 달라고 할 겁니다. 거기에 재료비는 별도입니다. 사람 인건비만 그렇게 들어가겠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제품 자체가 48만원 금액에 대해서 비싸 비싸 최다다 댓글들이 그렇더라고요. 저는 좀 안타까운 게 외국 유튜버들이 유튜버를 하면서 제품에 대한 칭찬이라든지 스펙이라든지 이걸 가지고 가서 밖에서 여행을 하거나 캠핑을 했을 때 충분한 만족감을 보이고 있고 전 세계에서 많은 분들이 물건을 사랑하고 있는 국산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48만원이라는 금액 무조건 비싸라는 그런 인식을 갖고 있는데, 색깔은 레드와 검정색과 파란색과 다양한 색으로 몇 가지가 구비가 되어 있으니까 취향별로 구매는 가능하신데, 이 제품을 제가 판매하기 위해서 뭐 아이캠퍼하고 뭐 일면식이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는 게 아니에요. 처음 취지대로 외국 제품인 줄 알았는데 국산이라는 말에 놀랬고요. 두 번째는 가격에 놀랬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캠퍼라는 브랜드가 전 세계에서 어떻게 판매가 되고 있는지 사이트를 보고 나서 또 놀랬어요. 사실 이번 코로나 사태 이후로 생각해보면 저도 좀 철이 든 게 있는 게 뭐냐면요. 모든 제품들 뭐 가성비가 좋다고 해서 중국 제품들 뭐 싼 거 싼 거 우리가 막 10만원 주고 샀던 거 100만원 주고 샀던 거를 10만원 20만원대로 줄여서 중국에서 들어온 그 비슷한 기능을 하는 것들을 저도 많이 애용하고 많이 사고 그렇게 소개를 드렸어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렇더라고요. 만약에 KF 마스크를 우리나라에서 생산을 안 하고 그걸 중국에 맡겼거나 중국에서 만들어진 거를 그냥 저렴하니까 그걸 가져다 썼으면 우리나라가 그렇게 마스크 강국, 그렇게 방역과 코로나 강국이 될 수 있었을까, 그런 생각을 해봐요. 이 얘기는 뭐냐면 다른 국내 브랜드도 마찬가지겠지만 댓글에 보면 그런 분들이 너무 많아서 좀 안타깝더라고요. 국산이 왜 이렇게 비싸? 중국에서 만들면 얼만데. 물론 이 제품도 짜통은 있어요. 근데 지금은 판매는 안 하더라고요. 근데 퀄리티를 보니까 비슷하게 구현은 했는데 진짜 허접해요. 예, 진짜 허접합니다. 이런 제품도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이 아이옥스라는 테이블은 안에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생각보다 되게 넓어요. 제가 이 상자 안에서 어떤 물건들을 꺼내는지, 과연 다른 거 안 갖고 다니고 의자 두 개와 이것만 갖고 가면 취사가 바로 가능하고 캠핑을 즐길 수 있을런지 안에 들어간 물건들을 하나씩 한번 제가 꺼내 볼게요.
자, 제가 촬영하면서 쓰는 드론이고요. 그다음 페브리즈 있고요. 토치 있고요. 저는 그냥 딱 이 느낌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모든 걸 다 따로 갖고 다녔어야 됐는데 그럴 필요가 없이 중복 투자 없이 한 번에 물건을 보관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정말 신박했고요. 제품을 좀 가까이서 보이면요, 이 부분 일반 뭐 그냥 플라스틱이나 뭐 줄이나 이런 걸 되어 있지 않고요. 단단하게 와이어줄로 되어 있고 분체 도장을 해서 뭐 칠이 벗겨진다거나 까지거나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 보완했습니다. 이게 철이 아니고 그냥 알루미늄 바디예요. 그래서 상당히 좀 가벼운 편이고요. 이쪽 부분 모서리에 닿는 부분들은 다 하드 플라스틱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이쪽에 가스, 누르면 가스를 틀 수 있게끔, 그 다음에 다리도 높낮이 조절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여기 손잡이 부분하고 쭉 한번 보시면 좀 지저분하지만 이렇습니다. 모든 물건에는 단점이 있어요. 뭐 200만원짜리 뭐 샤넬 가방이라고 줄이 안 끊어지고 뭐 찢어지지 않는 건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이 상판이 좀 움직인다, 이걸 고정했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하는데 그거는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얘가 사실 고정은 되진 않아요. 이게 물건을 올려놨을 때 되게 불안불안하다거나 뜨거운 거를 올려놨을 때 얘가 막 이렇게 넘어지거나 그러지 않고요. 요 위에서만 제가 꽉 눌렀거든요. 요 위에서만 움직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뭐 이 부분은 사용하는 데 있어서 이 정도는 충분히 감안할 부분인 것 같긴 해요. 코리안 디스카운트를 개선하고 돌파하기 위해서 국내에서 판매하는 것보단 해외 시장으로 진출을 먼저 했어요. 그래서 해외에서 유명해지고 많이 판매되고 흥해서 한국으로 되려 역수입된 그런 좀 이상한 케이스예요. 한국에서는 비싸다고 외면받고, 이게 왜 그렇지? 중국산에 싼데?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인식을 전환시키기가 힘들었었던 거예요, 제가 생각하기에. 그래서 아이캠퍼는 애초에 좋은 재료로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해외 진출을 먼저 하고 거기에서 인정을 받고 단 5년 만에 전 세계 33개국에 지사를 둘 정도로 엄청난 글로벌 기업이 됐습니다. 거기에서 출시한 이 최초의 아이옥스, 이 제품 정말 괜찮은 것 같아서 꼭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주고 싶어서 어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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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준비를 해서 좀 보여드립니다. 저는 헬리녹스가 국산 브랜드라는 것도 최근에 알았어요. 참 자랑스럽더라고요. 캠핑 매장에 갔는데 다른 해외 제품들은 더 저렴한데 뭐 20만원대, 20만원대 후반, 중반 좀 고가에 팔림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역시 헬리녹스가 편하네, 튼튼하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셔서 내심 저도 좀 뿌듯한 부분이 좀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코리안 리스크를 이겨내고 글로벌 기업으로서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이 아이캠퍼 제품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고 있고요.
해외 사람들은 절대 못 만들 만한 제품이다. 왜 그러냐면 해외 사람들은요, 손이 많이 가는 걸 만들질 않아요. 최대한 심플하고 망가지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으로 가려고 하지, 소비자의 눈높이에 맞춰 갖고 다양한 기능들을 넣어주려고 하질 않아요. 가스도 넣었죠. 테이블들 두 개까지 하고, 이쪽은 또 나무 상판 똑같이 맞춰서 얹기게끔 했죠. 거기에다가 바퀴까지 달아갖고 끌고 다닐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 제가 해외 물건 캠핑용품들은 너무 좀 둔탁해서 안 사요. 사실 국내에 있는 캠핑 브랜드들이 만드는 거 보면 되게 아기자기하고 되게 예뻐요. 미니멀 웍스 같은 거 한번 봐요. 대한민국 국민 모든 분들의 눈높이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분들의 만족을 <laughs> 시키기 위해서는 다양한 기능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제가 48만원의 가치를 하냐, 뭐 금이 발라져 있냐, 그만큼의 가치를 하느냐 라고 물어보시면 있는 그대로 뭐 이런 보관성이나 그 다음에 편리함이나 그 다음에 휴대성이나 뭐 그 다음에 이걸 무겁지만 끌고 다닐 수 있는 한 10kg 정도 되기 때문에 물건을 넣었을 때 여자분들이 혼자서 들고 다니기는 약간 좀 무거운 무게일 수는 있으나 그렇게 무리가 가는 무게는 아니다. 다시 이거를 물건을 넣으실 때는요, 차곡차곡 꺼냈던 물건들을 차곡차곡 넣어 주시기만 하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물건은 금방 넣었습니다. 뭐 3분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자, 이거를 분리해서 넣으실 때는 자, 여기서 다리를 두 개를 빼주시고, 자, 요거를 그대로 이쪽도 빼고, 자, 요렇게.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너무나 간단하죠. 이거 하나로 차박을 하시거나 간단한 세미 캠핑을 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뒤트렁크에다 이걸 하나만 실어 놓고 그냥 뭐 고기라든지 상추라든지 이런 것만 따로 봉지에 담아서 가서 조리해서 드시고, 그것만 쓰레기 버리신 다음에 그냥 이것만 딱 끌고 나오면 너무나 <laughs> 간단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 신박해서 소개를 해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떤가요? 뭐 금액적인 부분만 놓고 보면 되게 힘들다라고 하실 수는 있는데, 사실 아까 독일 제품도 보여드렸지만 뭐 캠핑 하시는 분들 각자의 의견들이 있어요. 나는 간지 때문에 이거를 쓴다, 나는 예뻐서 쓴다, 나는 저렴해서 쓴다, 나는 가벼운 걸 쓰고 싶다. 각자의 취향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캠퍼 제품도 사실 국내에서는 리뷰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식적으로 많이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되려 외국분들이 리뷰를 많이 하셨죠. 해외에서 먼저 알려지고 국내에 들어와서 많은 분들이 이게 국산 브랜드다, 어디 거다 이걸 모르셨을 텐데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립니다. 신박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캠핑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심에 있는 것보다는 외곽으로 빠져서 조용히 나만의 캠핑을 즐기시고 또 안전까지도 추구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루프탑이라든지 이런 캠핑용품들에 대한 수요가 되게 많다라고 해요. 아이캠퍼 뿐만 아니라 국내에 있는 모든 캠핑 브랜드들이 되게 바쁘실 거예요. 제가 소개해드리는 물건은 가성비도 좋고 아니면 자작을 한다거나 싸게 만들어서 쓰기 쉽고 정말 돈 안 들이고 하는 것도 좋은데, 제대로 만들어진 물건이나 지금까지 본 적이 없었던 그런 물건이거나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 정보를 공유해야 되는 그런 내용들이 있으면 채널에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 가지만 쭉 안 가고 다양한 것들을 보여주는 거에 있어서 나는 이것만 좋은데 이것만 좋은데 조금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아이캠퍼의 아이옥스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신박하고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감사드리고 또 만나요. 안녕. 신박스.